안녕하세요. 친구 박효준 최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고 있습니다. 우리는 항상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하세요. 박효준 엠엘 데뷔 첫 삼 안타. 박효준 피츠버그 파이리츠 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데뷔 이래 처음으로 한 경기에서 안타 세 개를 치고 팀이 팔 연패 탈출에 앞장섰다. 박효준은 십오일 한국 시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피츠버그 피엔씨 파크에서 열린 밀워키 브루어스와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일 번 좌익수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으로 활약했다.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오영에서 영 점 이구삼으로 상승했다. 일 회 삼진으로 물러난 박효준은 팀이 영 대 삼으로 끌려가던 삼 회 일 사 삼 루에서 에서 역전극의 발판을 마련했다. 삼 루 쪽 내야 안타를 때려 타점을 올렸다. 후속 타자들의 안타와 볼넷으로 일 사 만루 기회를 잡은 피츠버그는 콜린 모란의 땅볼과 제이콥 스탈링의 적시타로 삼 점을 보태 사 대 삼 역전에 성공했다. 사 회 삼진으로 물러난 박효준은 네 번째 타석에서 다시 안타를 때려냈다. 팀이 구 대 사로 앞선 오 회 무사 일 루에서 좌전 안타를 때렸다. 이어진 육 회 일 사 일 이 루에서도 중전 안타를 기록하며 박효준은 이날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첫 삼 안타 경기를 펼쳤다. 십사 대 사로 승리한 피츠버그는 팔 연패에서 탈출했다. 박효준이 메이저리그 데뷔 후 삼 안타 맹타를 휘둘렀다. 하지만 바로 이어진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는 침묵했다. 이어진 이 차전에도 일 번 좌익수로 선발 출장했다. 밀워키 선발 에런 애시비와 풀카운트 승부를 펼쳤으나 칠 구째 구십칠 점 이 마일 빠른 볼을 그대로 지켜보며 삼진으로 물러났. 여전히 영 대 영으로 맞선 상황. 박효준은 두 번째 타석에서도 범타에 그쳤다. 볼카운트 이 대 이에서 오 구째 구십육 점 이 마일 싱커를 받아쳤으나 좌익수에게 잡혔다. 마지막 타석도 출루하지 못했다. 팀이 영 대 이로 끌려가던 오 회 말 이 사 일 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박효준은 바뀐 투수 브래드 박스버거에게 삼 구 삼진을 당했다. 박효준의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칠삼으로 떨어졌다. 피츠버그는 육 회 초로 오기 텔레즈에게 삼 점 홈런을 허용해 격차는 더욱 벌어졌다. 이어진 칠 회 셰이 스피츠바스가 아비세일 가르시아에게 솔로포를 맞으면서 영 대 오까지 벌어졌다. 마지막 공격에서만 회점을 올리지 못하고 그대로 패했다.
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뉴욕 양키스와 계약해 미국에 진출, 이천십오 년부터 마이너리그 생활을 시작한 박효준은 올 시즌 피츠버그로 이적하면서 본격적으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해 이름을 알리고 있다. 한편 박효준을 제외한 다른 한국인 메이저리거 타자들은 부진했다. 김하성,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구 회 초 대타로 등장했으나 삼진으로 물러났다. 이날 샌디에이고는 처음으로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선발 등판한 애리조나 투수 타일러 길버트에게 타선 전체가 단 한 개의 안타도 뽑아내지 못하고 노히트 노런을 허용하면서 영 대 칠로 굴욕의 패배를 당했다. 최지만 템파베이 레이스 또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경기에 나섰으나 상대 선발로 나선 일본인 투수 마에다 겐타와의 맞대결에서 두 차례 모두 범타로 물러나는 등 삼 타수 무안타에 그치고 말았다. 광복절에 한일 투수전을 펼친 류현진 토론토 블루제이스 가 불펜 방화로 아쉽게 패전 투수가 됐다. 선배들은 아쉬움을 남겼지만 박효준은 빅리그 첫 삼 안타 경기로 기분 좋은 소식을 전했다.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합니다.